앙굴 속 작은 기도로 러시아 전래의 뿌리가 된 성 안토니오 페체르스키의 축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십 세기 초 리우베치에서 태어난 안토니오는 어린 나이에 하느님을 갈망하며 그리스 아토스산 수도원으로 향합니다. 해안 절벽 동굴에서 하느님과 단둘이 머물며 금식과 기도로 은수자로 살던 그는 수도원장으로부터 고향에 수도원을 세우라는 명을 받고 러시아로 돌아갔습니다. 키예프의 작은 동굴에 은둔소를 세웠고 니콘, 테오도시오 같은 제자들이 모이며 앙굴은 수도 공동체로 자라납니다. 가난한 자든 부유한 자든 영혼의 열망만 있다면 누구든 받아들였던 공동체는 기독교가 막 뿌리내린 러시아에서 러시아인의 손으로 세운 첫 수도원이 되었습니다. 이지아슬라프 왕자의 박해로 잠시 쫓겨나기도 했지만 천오십일 년 수도원 라브라의 기반이 마련되며 그의 기도는 하나의 전래 전통이 되었습니다. 고요한 기도는 동굴을 밝혔고 수백 수도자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앙굴에서 뿜어낸 빛은 러시아 전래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천칠십삼 년 생을 마치며 유해를 영원히 숨겨달라던 유언처럼 지금도 유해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동굴 속 기도는 여전히 울립니다. 비록 천오십사 년 동서교회 분열 이후 수도원은 동방정교회 소속이 되었지만 그의 거룩한 생애는 가톨릭 교회에서도 성인으로 공경되고 있습니다. 성 안토니오여, 저희 안에도 침묵의 불꽃이 타오르도록 저희를 위해 빌어주소서. 이 영상을 안토니오 페체르스키 여러분과 기도의 힘을 믿는 모든 분들과 나눠주세요. 오늘 하루 믿음의 빛으로 세상을 밝힐 수 있기를 빕니다.